도서관으로 가서요. 어, 이 게임 혹시 아시나요? 모르시면 제가 간략하게 줄거리를 얘기해 드릴까요? 자, 우선 이 게임은 약간 좀 독특한 게임이에요. Time loop, 어, time loop라는 뭔가 재미난 소재를 가지고 하는 게임인데, 우선 주인공이 노란머리, 예, 게임에 대해서 이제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주인공이 노란머리 남자인데 항상, 어, 시간이 계속 똑같은 날짜로 돌아가는 거예요. 오월 십사일로 하룻밤 자고 나면 또 오월 십사일이 돼 있고, 또, 어, 다른 곳에 갔다가 또 하룻밤을 또 자고 나면 또 오월 십사일로 가 있고, 계속 돌아가는 거죠. 그러면서, 어, 뭔가 살인사건이 있었는데 그 살인사건에 대해서 계속 파헤치는 그런 내용이에요. 예. 아직까지 주인공도 뭐 무엇 때문에 그 살인사건이 일어났고, 그 다음에 뭐 때문에 자기가 계속 똑같은 날로 돌아가는지 모르고 있어요. 그 상황에서 이제 주인공이 계속, 예, 이것저것 알아보러 다니는 거죠. 어, 성당이든 아니면 도서관이든 뭐 상점이든 요런 곳으로 가면서 단서를 지금 찾고 있는 중이에요. 아, 여기서 뭐 무너질 것 같다는 거 보니까 이쪽에 뭔가 지금으로서는, 어, 잘 모르겠고요. 우선 나중에 뭔가 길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싶네요. 테마사, <laughs> 테마사한테 가면 좋죠. 근데 이 제, 어, 개인적인 생각인데 아마 주인공이 뭔가 사고가 나서, 어, 지금 뭐 꿈속에서 뭔가 헤매는 게 아닐까 싶어요. 뭐 코마 상태라든가 식물인간인 상태로 이제 계속 꿈속으로 헤, 꿈속 안에서 헤매는 거죠. 그럼으로써 뭔가 똑같은 날짜로 계속 돌아가는 거고 그런 게 아닐까 싶네요. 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어, 붉은 늑대라는 공포 게임을 하고 있는데요. 어, 도서관은 처음 왔어요, 이번에. 예, 게임상에서 도서관은 처음 왔어요. 자, 관리자 비밀번호. 아, 이거 비밀번호 이런 거 푸는 거, 요런 거. 예? 요런 거 이제 또, 이런 것들이 게임상에서 저는 이제 좀 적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워낙에 머리 쓰는 것들을 너무 이제 제작자분께서 많이 만드셨어. 언더헌트요? 언더헌트, 어, 어떤 게임인가요? <laughs> 저 아직 몰라가지고. 아, 비밀번호 걸 때?
아하, 그러셨군요. 자, 우선 게임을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체어. 아, 그러니까 의자 개수를 얘기하는 것 같죠? 보통 요런 거, 요런 거, 예, 머리를 좀 굴려갖고 풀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제가 이제 요런 것들을 많이 안 좋아하기 때문에 공략으로 이제 <laughs> 공략으로, 예, 공략으로 풉니다. 그런데 아, 비밀번호 잘 모르니까 원래는 요런 거 있으면 이제 네이버 요정님한테, 요정님을 초초, 초빙을 해갖고 이제 비밀번호 물어보죠. 그럼 요정님이 아주 자세하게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는데, 어, 전에 이게 게임을 하다가, 어, 도중에 나와가지고, 어, 어떤 시청자분께서 비밀번호를 가르쳐 주셨어요. 그래서 이것까지는 알고 있습니다. 삼이이 사 사구 사구 뭐였지? 사구이. 관리자 로그인 완료되었습니다. 비밀번호 풀었고요. 자, 그러고 필요하신, 자, 도서 검색, 신문 자료. 도서 검색 먼저 가보죠. 아, 붉은, 붉은 동화 있네요. 붉은 동화. 프레디 포. 아, 그것도 재밌는 게임인가봐요. 아하. 그거 제가 참고하도록 할게요. 다음에, 예. 아, 그냥, 그냥 하지 말라고요? 아, 추천해주신 거 맞죠? <laughs> 하지, 하지 말라고 추천해주신 거죠? 예, 알겠고요. 자, 그러면 붉은 동화. 붉은 동화라는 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걸로 봐서는 되게 중요한 뭔가 단서가 되는 것 같은데, 자, 위치를 잠깐 보도록 할게요. 여섯 번째, 어, 여섯 번째에서 F, 에프 원, 에프 투, 에프 쓰리, 에프 쓰리죠. 자, 여기가 아마 첫 번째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추천수요? <laughs> 추천수. 아, 뭐 물어보셨나요? 야미님? 아, 죄송해요. 제가 게임에 집중하고 있느라 뭐 물어보셨으면 제가 답변해 드릴게요.
여기가 아마 에프 원인 것 같고요. 에프 투, 이쪽이 에프 쓰리겠죠? 붉은 동화를 찾으면, 근데 어두워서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거 보니까 지금 도서관이 되게 어두운 환경이잖아요. 아마 불, 불을, 어, 뭔가 시스템을 작동을 해서 켜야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아직까지 뭔가 불 켜는 그런 시스템은, 어, 없는 것 같고, 신문 자료를 우선 보죠. 다른 뭔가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아, 공략. 공략 보면서 하는 게, 예, 좋을 수도 있는데, 저는 웬만하면은 이제, 아, 원래 사실은 게임을 잘 못해요. 예, 게임을 처음에 그렇게 좋아하던 스타일도 아니었고 잘하는 사람도 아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어, 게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시작하게 됐는데, 또 공략 아주 어려우면 공략을 봐야겠죠. 근데 그렇지 않는 이상은 또 이렇게 풀어가면서 하는 그런 게임을 지향하기 때문에, 아, 이전에 이제 얘기해서, 어, 성당이 나왔었는데요. 성당에서 어떤 아주머니가 십이월 이십오일인가 이십사일, 그 크리스마스쯤에 뭔가 사고가 일어났다고 했었거든요. 그 힌트가 있으니까 아마 거기에서 뭔가 사건을 풀 수 있는 해결책이 있지 않을까 싶네요. 십이월 이십오일 먼저 클릭해 볼게요. 조간, 석간. 아, 두 개가 있네요. 아, 잠깐만. 십이월 이십오일 날 크리스마스 아니야? 그때 <laughs> 조간에 뭐 내용이 없는데? 아니, 보통 사건은 없더라도 뭔가 크리스마스면은 뭔가 이렇게 따뜻한 뭐 그런, 그런 장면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너무 허허벌판 요런 것들만 있네요, 사진이. 자, 아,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는 아니고 그럼 아마 크리스마스 이브일 거예요. 예, 이십사일로 한번 해볼게요. 조간은 아닌 것 같고 아마 석간이겠죠, 그럼? 남은 거 가자. 어, 뭐야, 사고, 사고. 이거였어, 이거. 자, 자동차 사고가 있었고, 저 붉은 머리 여자의 붉은 머리가 있죠. 조그만하게 사진이 있죠. 저 아이가 이제 뭔가 단서가 되는 그런 인물인 것 같아요. 놀이터에서도 뭔가 제가 말을 걸었었는데, 어, 그냥 제가 대시를 했었는데 쌩 까고 갔어요. 저를, <laughs> 저를 그냥 뭐 저런 뭐 이상한 꼬마애가 다 했어 이러면서. 자, 놀이터에서 만났던 그 여자아이. 자, 신문기사를 읽어보죠. 아, 낭떠러지에서 차가 추락하는 사고 발생. 사고로 제임스 밀러 사망하고 그녀의 딸 린 밀러. 아, 린 밀러라는 여자아이네요. 사고의 원인은 눈길에 차가 미끄러진 것으로 예상. 현재 생존자의 린 밀러는 그녀의 어머니가 보호 중이다. 그러니까 이제 자동차 사고가 났고 아마 그 아버지가 죽었나봐요. 아버지는 돌아가시고 딸만 어떻게 우연하게 조, 어, 운이 좋아서 살아남게 된 거죠. 아, 제임스 밀러 아버지가 가정폭력을, 아유, 이게, 어, 이게 이런 말을 하면 안 되지만 좀, 좀 이렇게 당해도 싼 그런 인물이었던 것 같죠. 제임스 밀러라는, 어, 그런 아버지. 가정폭력을 감히, 어? 이렇게 귀여운, 어? 아이한테 어떻게 가정폭력을 할 생각을. 참, 여러분, 아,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진짜 가정에서든 아니면 바깥에서, 바깥의 생활, 사회생활을 하더라도 폭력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자, 이거, 이거죠. 그래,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그 여자 딸아이만 살아남았고 이제 아버지는 죽었고요. 부인이 이제 딸을 우선은 케어하고 있는 것 같은데, 워낙 가정폭력에 시달리다 보니까 딸이 이제, 어, 제가 봤을 때 뭔가, 어, 정신적인 스트레스나 뭔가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놀이터에서도 딸아이한테 말을 걸었을 때 그 빨간머리 여자애한테 어, 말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절 쳐다보다가 도망쳤죠. 아, 그렇죠. 폭력은 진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어떤 일이 있어서도 폭력이 아니라 대화로 풀어야죠. 예. 자, 그 린이라는 아이를 우선 만나서, 아, 성당으로 가서, 어? 뭐야? 뭐야? 설마 괴물 같은 거 나타나는 건 아니겠죠? 제가 여태까지 지금 게임하는 동안에 괴물이나 뭐 유령 이런 거는 아직까지 나타나지 않고 있어요. 근데 나타나면 안 돼. <laughs> 자, 안 돼. 자, 가보도록 하죠. 소리가 난 곳으로.
저도 가기, <laughs> 저도 가기 싫어요. 지금, 어우, 무서워. 어? 저거 뭐 괴물가, 어, 잠깐만. 놀래키지 말고. 어, 저, 저, 뭐 이상한 애 있었죠? 저 순간순간 제가 나타나요. 누군지 모르겠어. 무슨 캐릭터인지 모르겠는데 갑자기 나타나서 저한테 시체를 막 던져주고 가. 죽은 사람을. 왜 그러는 걸까? 날 미워하는 걸까? 자, 자. 아까 전에 그 아이는 사라졌죠? 뭐 또 시체가 있어요. 자, 우선 이거 확인해보고, 아, 잠깐만. 그쵸? 뭔가 물어 뜯겨갖고 죽어있는 시체. 작업복, 붉은 머리. 어? 붉은 머리 작업복? 린 아빠 아니야? 린 아빠? 그치? 시체 옆에 뭔가 반짝인다. 붉은 구슬! 붉은 구슬 얻었어요! 근데 이 붉은 구슬이 되게 중요한 뭔가 물건인가 봐요. 전에도 한번 두 개인가 붉은 구슬 얻었거든요. 자, 어, 이, 여기가 그 아이도 제가 봤을 땐, 어, 시체를 저한테, 어, 사뿐히 이렇게 지려 밟으라고 옆에다 이렇게 놔두고 갔던 그, 그 아주 파렴치한 멱살잡이 해야 될 그, 그 아이죠. 그 검은 머리 아이. 그 아이도 뭔가, 아, 이 주인공이 이렇게 만들어낸 허공의 인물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 어, 이 타임루프로 해서 계속 똑같은 시간으로 이렇게 주인공이 넘어가거든요. 그런 것도 그렇고, 뭔가 주인공이 지금, 어, 꿈속이라든가 뭔가 좀 그런 공간에 있는 게 아닐까 싶네요. 자, 우선은 제가 봤을 땐 그 여자아이, 예, 이렇게 돌아가면 뭔가 공간에서 다른 공간으로 옮겨가면 자기 방으로 돌아와 있어요. 어, 날짜도 달력을 보면 항상 오월 십사일이 돼 있고요. 오월 십사일. 계속 오월 십사일로 돌아가는 거죠. 아, 살인. 청부살인업자. 청부살인업자일까요? 그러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지? 주인공한테? 어, 너무 잘생겨서? 잘생겨서 시체를 막 선물로? 기프트? 자, <laughs> 자, 우선 세이브를 하고요. 아, 게임을 제가, 어, 지금 하면서 한 거의 방으로 돌아온 게 한 열 번 가까이 되는 것 같아요. 예. 계속 오월 십사일로 달력이, 달력이 똑같이 돼 있고요. 그 다음에 계속, 어, 뭐 성당이든 아니면 도서관이든 상점이든 가도 그 다음날에 이제 돌아와 보면 오월 십사일로 돼 있고요. 똑같고.
자, 이제 성당으로 가서 그 여자아이를 우선 보도록 하죠. 아, 오월 십사일. 맞아, 맞아. 오월 십사일. 도서관 가서 제가 확인해 볼게요, 나중에. 뭔가, 고날에 뭔가 일이 있었나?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자, 성당으로 가서. 아, 리는 저녁 때. 저녁 때 온다고? 참. 아, 성당 뒷문. 그러니까 저녁 때 오니까 그 아이가 오는 시간에 맞춰갖고 와야 되니까 지름길로 와야 된다 이 얘기네요. 그러면 자, 우선 뒷문은 잠겨 있어요. 제가 전에도 어떻게 열어보려고 안간입을 써봤는데 잠겨 있고, 그럼 열쇠를 여기서 찾아봐야겠죠? 근데 웃긴 게 사람이 없잖아요. 피아노 소리가 들리는데 와, 보통 성당이라서 그런가? 뭔가 이게 사람이 없는데 피아노가 들리면 뭔가 무서운 노래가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뭐 너무 잔잔하고 뭐 자장가 같은 그런 노래가. 자, 아이템이 있나 열쇠가 있나 찾아보고. 근데 여기서는 어, 열쇠 같은 건 없었어요. 제가 봐서는 요 구간조 말하는 깝돌이 구간조 요 녀석한테 물어. 요 녀석한테 요 녀석이 아주 그냥 안녕? 이렇게 반갑게 인사를 해주면 아주 그냥 어? 나를 물어뜯어 죽이려는 듯이 그냥 어? 이상한 눈빛으로 바라보곤 하죠. 자, 뒷문을 이어가고 싶은데 열쇠 같은 거라도. 어, 놀란 표정 봐. 어, 한 대 때려주고 싶네. 아우 그냥. 자, 열쇠를 알려주겠니? 아, 근데 왜 <laughs> 되게 얄밉지 않아요? 한 번 말한 걸 두 번 연속으로 말하니까. 자, 신부님, 제가 복장이 하나 있죠. 제가 아, 아이템 중에 신부복이 있어요. 이걸 입고, 자, 이제 구간주한테 가면 이 아이가 되게 천진난만해요. 예, 그래갖고 신부복만 입으면 그냥 자기가 몰라, 내가 누군지. 자, 열쇠 같은 거 있니? 한번 놀라고. 그리고 자, 열쇠를 주렴.
까만 옷은 찐뿌님, 까만 옷은 찐뿌님 이러면서 엄청 좋아해. 어? 그래. 열쇠는 성스러운 곳 오른편에 있어요. 자, 열쇠 성스러운 곳 오른편. 성당에서 성스러운 곳. 어, 가장 성스러운 곳. 보통, 어, 성당에서 가장 성스러운 곳이면 여기, 여기지. 여기 오른쪽? 여기? 뭐 성모 마리아상 요런 거 있는 데잖아요. 가장 성스러운 곳이. 자, 열쇠. 그렇지! 열쇠를 얻었어요! 자. 어? 뭐야? 그만둬? 어, 그 검은 머리! 맨날 나한테 시체 주고 가는 아주 싹통바가지. 넌 내가 그렇게 계속 돌쇠지고 다닌다면 나도 계속 죽일 수밖에 없어. 어, 죽인다니 무슨 말이야? 역시 그 붉은 머리 남자 혹시 네가? 당신 도대체 정체가 뭐야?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내 경고 무시하지 마. 어, 어! 뭐야? 어, 주인공 몸속으로 들어가지 않았어요? 뭐야? 오! 혹시 주인공의, 주인공이 약간 다중인격 이런 건가? 야, 여러가지 자아가 있는 거야. 그러고 주인공이 살인마인 거죠. 야, 사람을 막 죽이는 거지. 그런 거 아닐까요? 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아, 되게 싸가지 없게 말한다. 내 경고 무시하지 마. 자, 그는 왜 붉은 머리 남자를 계속 죽이는 걸까? 알 수가 없군. 자, 그래, 하루가 계속 반복되는 이유, 이런 걸 찾기 위해서 여자애를 만나야겠죠. 세이브 가고 열쇠를 뒷문으로 열어놓고요. 열쇠로 아마 다음날 찾아와야 될 것 같아요. 하룻밤 자고 나서. 뒷문 열쇠 열렸어! 열렸어요! 아! 집이랑 연결이 돼 있네? 어, 대박. 이 주인공이 뭔가 비밀을 갖고 있어. 근데 약간 기억상실 같은 거일 수도 있어요. 예, 주인공이 그럴 수도 있어.
어, 이 노래 뭐야? 어, 되게 신나. 어, 어, 되게 신나. 어, 주체할 수 없어. 자, 빨간 모자야, 빨간 모자야. 맛있는 냄새가 난다. 할머니께 드리려고 갖고 온 빵이 있단다. 늑대야, 늑대야, 배가 고프니? 빨간, 아, 빨간 모자! 벌써 뭘, 뭐야. 똑같은 얘기 왜 하는 거야? 할머니께 드리려고 달콤한 포도주가 있단다. 늑대야, 늑대야, 목이 마르니? 빨간 모자야, 빨간 모자, 빨간 모자! 몇 번 얘기하는 거야, 이 녀석 아주. 그치? 아유, 빨간, 아유, 빨간 모자. 어우, 어우, 멱살 잡고 싶다, 갑자기. 자, 뭔가 그 빨간 모자, 아, 그 동화를, 아, 그 동화가 모티브가 돼서 만든 게임인 것 같죠? 예. 맛있는 냄새가 난다. 빨간이 되게 많아요. 이 게임상에서 빨간 술, 빨간 책, 빨간 곰인형, 거의 다 빨간 붉은이야. 붉은, 뭔가 붉은 게 뭔가 되게 강조돼 있어. 어, 그쵸. 방으로 돌아왔죠. 이 상황에서 세이브를 가고 이쪽으로 가면 바로 성당으로 간다. 어? 어, 처음 와보는 곳이네? 어, 뭔가 신기해. 들어간다. 자, 아마 이쪽이 고해성사실이니까 그 아마 소녀가, 빨간머리 소녀가 있을 수도 있어요.